이렇게 그냥 딱 찍어서 세워서 하나, 둘, 셋 절법 쓰세요.
네. 음.
자, 여기 이제 파임이 조금 달라져요. 여기 오면은 여기서 세워서 여기를 잘해야 돼. 그래서 이게 필법이 그대로 들어간다고. 짧아 또, 그죠? 예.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. 자, 파임이 조금만 더 길어요. 이렇게 해서 잘게 잘게 끊어서 연습하세요. 잘게 잘게 끊어서 이렇게 여기서 다 이게 붓을 다 운필을 해줘야 돼. 자, 그 다음에 요 획이 어디 나오냐면 달월자에 나와요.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해서, 그죠? 이 모양이 나오라고 그랬죠? 좀 길게 걷고 뒤집어져서 끝에서 항상 뿌리지, 뿌리면 안 돼요. 예. 그리고 가로획이 상당히 길어요. 이거 절법 다 쓰시는 거예요. 이렇게 일부러 다 보여드려요. 하나, 둘, 셋. 절법 쓰면 막 번져서 막 난리가 나. 그래도 절법 쓰셔야 돼요. 파임이 얼마만큼 중요하면 이게 안 나오는 데가 없잖아. 그래서 이걸 잘 하셔야 된다. 이건 내가 장담하는데요. 유튜브 보고서 예서 배우지 마세요.
네? 아, 네.
유, 유튜브 보고 예서 보지 마시라고.
아, 네.
예서 잘 쓴 사람 한 명도 없어. 나 빼고. 진짜 나 빼고. 왜 그러냐면요. 예서를 제대로 그 판독을 못해요.